아이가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다고 조금 일찍 가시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가는 길에 아이가 좀 쓰러지듯이 예, 넘어졌는데 의식이 없고 호흡이 정지돼 있는 상태라고.
경기 도중에 후반전에 경기 도중에 뒤풀이 마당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뒤에서 이제 부모님이 도와달라, 살려달라 이래 애를 안고 왔는데 그 그때 제가 애를 받았어요.
네. 네. 아.
어, 본능적으로는 그대로 그냥 심폐소생술을 했죠. 아니 군대에서 뭐 배우고 그러고 우리 저 이제 이벤트 업체 그래 행사장에 이제 어, 우리 늘 심폐소생술 체험 부스도 있고 그 체험 부스를 건술 부스도 체험도 만들고 이러니까 늘 그걸 보고 배워가지고 일단 부모님들이 제일 먼저 걱정됐죠.
아. 네네. 네.
자기 부모님들이 너무 오열하고 있어가지고 토사 또 구토를 하고 애가 울었을 때 그 부모님들이 이제 그냥 그 안도의 한숨이 이제 그냥 뒤로 다 주저앉고 막 살았다고 이제 또 많이 또 우리 또 또 어, 잘 클 수 있도록 저희가 도울 수 있으면 서포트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자 이렇게 직원들이 먼저 제안하더라고요.
네.
만나가 만나게 되면 그렇게 하자.